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두 가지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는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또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 삶의 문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가 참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엘리야 선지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말씀을 같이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이 있으니까 아이들은 집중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오늘 설교를 좀 짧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좀 이렇게 살펴보면 북이스라엘의 그 왕들이 있죠. 남유다, 북이스라엘 이렇게 있는데 대부분의 왕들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좋은 왕이 별로 없습니다. 거의 다 나쁜 왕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악한 왕이 누구냐? 바로 아합 왕입니다. 아합 왕. 아합 왕의 그 아내가 또 있죠. 누구죠? 이세벨. 예, 이세벨은 더 나쁜 여자입니다. 그러니까 나쁜 왕과 나쁜 여자가 같이 이렇게 부부가 됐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 왕 중에서 가장 악한 왕 이 아합 왕인데, 이것은 바로 이 세상 나라, 이 사단이 통치하는 이 세상 나라의 대표 주자가 이제 바로 아합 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세상에 하나님을 거부하는 이 이스라엘 나라의 이런 것들을 또 견제하고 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대표 주자를 또 세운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 엘리야입니다. 엘리야 선지자. 그래서 구약의 선지자 중에서 가장 큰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이 엘리야입니다. 근데 엘리야는 그렇게 유명도에 비해서 이 사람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 사람이 어떤 그런 출신 성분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가 없이 바로 그냥 열왕기상 17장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셉 사람 엘리야라고 하는 정보 외에는 특별한 게 없고 그 사람이 어떤 그런 배경 속에서 나왔는지 모릅니다. 근데 결국 성경이 얘기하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어떤 그런 배경과 출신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사역을 했느냐, 어떤 사역을 했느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이 엘리야는 이 세상 나라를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대표 주자격으로 이제 나온 것입니다. 이 엘리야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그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의 하나의 대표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사는 삶의 현장은 항상 영적 전쟁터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영적 전쟁터다. 예, 영적 전쟁 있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이렇게 조용하죠.
그렇지만 이제 이 18장부터는 이곳이 이제 전쟁터로 변합니다. 총알이 날라오고 화살이 막 날라오고 막 엄청난 영적 전쟁이 있는데 지금은 굉장히 조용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이 조용한 이 폭풍 전야와 같은 이 고요가 있는데 항상 그러나 이 영적 전쟁의 이 긴장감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이 겉으로 보면은 아무 문제 없죠. 다 평안한 것 같고 어떤 갈등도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 성도의 삶에는 항상 이게 영적 전쟁터다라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겉으로 보면 평안하지만 우리의 내면 안에 이 영적 전쟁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마음 하나만 지키는 것도 얼마나 어렵습니까? 내가 이 마음 하나를 이렇게 참 지키는 것도 영적인 전쟁이 이렇게 필요한 것이죠. 내 마음 하나를 다스리는 것도 영적 싸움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영적 전쟁의 현장 속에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다. 예. 결코 우리가 모든 것이 느긋하거나 아무 문제 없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전쟁의 한복판에 지금 영적 전쟁의 한복판에 서 있다는 것을 우리 성도들의 어떤 모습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럼 이런 영적 전쟁터 속에서 떠나서 그 전쟁을 피하고 사람들과 관계성도 다 끊어버리고 조용하게 그냥 아무 문제 없는 곳에서 은둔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현장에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림을 하나 보여주시죠. 네, 제가 이 그림을 하나 준비해왔는데 아이들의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집중하기 위해서 했는데 그 그림 찾는 것도 어렵더라고요. 근데 저게 무슨 그림 같습니까? 딱 보기에 좋은 차 같죠. SUV, 좋은 차입니다. 근데 예전에 제가 이 그 광고에다 이렇게 커머셜 그 광고판에 이렇게 붙여놓은 걸 봤는데 저 사진 똑같은 사진은 아니었는데 저 차였습니다. 근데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Beauty in a dirty situation 이렇게 돼 있어요. 예, Beauty in a dirty situation. 아, 근데 저걸 딱 보는 순간 아, 이 그리스도인의 삶은 저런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차는요, 그렇게 만들어진 차예요. 그냥 길거리에 잘 포장된 도로에서 달리는 것도 아름답겠지만 이렇게 울퉁불퉁하고 길 아닌 곳에 정말 흙탕물이 막 튀는 그런 현장 속에서 이 달릴 때 그 차에 정말 진가가 나타나는 이 아름다운, 그런 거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사람들과의 그런 힘든 관계를 피하기 위해서 나 혼자 있고, 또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러면 상처받을 일도 없고 어떤 문제도 생기지 않겠죠. 그러나 신앙생활은 비록 이 흙탕물이 튀기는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그런 담대함과 이 강함과 우리의 신앙의 아름다움을 지키는 것이 성도의 능력이라고 믿습니다. Beauty in a dirty situation. 지저분한 상황 속에서도 비록 흙탕물이 튀고 때로는 비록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하고 모두 복잡한 관계 속에서 갈등하고 힘들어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그런 마음, 이 성도의 영성, 우리의 깊은 어떤 이 아름다움은 우리 내면 안에서 흘러나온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영적 전쟁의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중심을 잡고 흔들리지 않고 정신을 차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이 영적 전쟁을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막상 믿음으로 승승장구를 할 것 같은데 현실은 또 다른 모습이 항상 있다라는 것이죠. 현실은 현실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엘리야의 삶의 두 번째 키워드는 광야 학교입니다. 자, 1절 말씀을 보십시오. 1절 말씀에 엘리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내 말이 없으면 이제는 비도 없을 것이고 이제는 가뭄이 시작될 겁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선포하는 이 엘리야의 모습이 얼마나 대선지자스럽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엘리야를 굉장히 겸손하게 하세요. 그 다음에 보면은 3절에 너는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숨어라 했습니다. 내 말이 없으면 비도 안 올 겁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선지자처럼 얘기했는데 하나님께서 엘리야야 이리 와봐. 너 숨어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숨으라. 우리가 그런 어떤 담대한 그런 믿음을 고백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겪어야 될 그런 어떤 이런 부분은 면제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특별 우대는 없습니다. 모두가 다 똑같이 현장 속에 우리의 삶 속에 경험해야 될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여기 그릿 시내가라고 얘기합니다. 너는 그릿 시내가에 숨으라. 그리고 또 9절 말씀에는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라라고 했는데 전혀 이것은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지역입니다. 낯선 지역이고 불편하고 위험한 지역입니다. 특별히 9절에 나와 있는 시돈에 속한 이 사르밧이라고 하는 데는 그 아합이 섬기는 이 바알 숭배의 본거지와 같은 곳이에요.
예. 그 적진의 심장부에 가라는 얘기예요. 말하자면은. 예. 얼마나 그게 이해할 수 없고 힘든 내용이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사람들은 편하고 익숙한 곳을 다 좋아합니다. 우리 신앙도 때로는 좋은 여건에서 사는 게 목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신앙은 내가 좋은 곳에서, 내가 편한 곳에서 사는 게 목적이 아니라 어디에 살든지 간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우리의 신앙의 목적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교회에 있는데 어떤 분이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왔는데 요즘에 교회에 있는데 이게 전화가 가끔 옵니다. 그래서 물어봐요. 여기 피오리아가 살기에 좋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예. 자기는 오하이오에 산대요. 근데 오하이오 사는데 지금 <clears throat> 두 군데 정도를 압축해서 결론을 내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교회 목회자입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피오리아 지역에 제가 작년에 왔지만 그래도 살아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 잘 됐습니다. 저는 두 군데를 놓고 기도하고 있는데 한 군데는 캘리포니아입니다. 그리고 한 군데는 피오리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오하이오가 너무 boring해서 너무 지루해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그럼 잘 됐습니다. 피오리아로 오십시오. 네, 저도 캘리포니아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살아보니까 사람 사는 데는 다 꼭 똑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오시라고 얘기했어요. 아마 오실 줄 믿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사람이 편한 곳, 예? 자기가 익숙한 곳을 다 누구나 살고 싶어 하죠. 재미있는 곳. 그러나 여러분, 신앙은 내가 좋은 여건에 사는 게 목적이 아니라 내가 어디에 살든지 때로는 불편하고 위험하고 그런 현장에서 살 수도 있죠. 그러나 그곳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것, 그게 우리의 목적이고 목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살면서 광야에 살 수도 있어요. 광야와 같은 시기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림을 하나 보여주시죠. 자, 이 그림 무엇입니까? 예. 광야 그림을 선택했는데 이 그림을 선택했는데 꼭 사막 같네요. 예, 사막 같은 광야입니다. 우리 신앙의 큰 어떤 그런 주제 중에 하나는 이 광야이죠. 광야. 그래서 저는 이 광야를 사랑하고 또 광야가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 광야라고 생각이 되고, 또 우리들에게는 변화와 성숙을 위한 이 광야라고 하는 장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어떤 그런 은밀한 장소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광야의 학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광야의 인생 속에 광야의 시기를 보내온 분이 여러분 계실 것입니다. 저도 광야의 시기를 많이 거쳤죠. 제가 인생을 돌아보니까 이 광야 유형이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요. 광야는 첫 번째, 숨 죽여서 엎드려 있는 곳입니다. 엎드려 있는데 납작 엎드려 있어야 돼요. 정말 겨우 숨을 쉴 정도로 그렇게 정말 엎드리게 하시는 그런 시기가 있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고요. 그냥 엎드려서 겨우겨우 정말 숨죽인 듯이 살아가는 그런 장소이죠. 또 두 번째는 살기는 사는데 아주 숨이 넘어갈 정도로 이렇게 겨우 살아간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 그 엘리야도 이 까마귀가 떡과 고기를 가지고 오죠. 그 떡과 고기를 가져오는 그 까마귀. 우리 그래서 예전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어떻게 사세요? 굉장히 형편이 어려운 우리 목사님들끼리 모여서 얘기할 때, 그러면은 아, 이번 달 렌트비도 없어서 힘들었어요. 근데 또 어떤 분이 지인이 갑자기 돈을 보내주셨어요. 까마귀가 공급해 주셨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 은혜를 많이 경험하셨군요. 너무 기뻤죠? 그랬더니 물론 하나님 은혜가 있어서 참 기뻤지만 그 과정은 힘들었다라는 거죠. 예, 그 매달 매달 이렇게 어떤 그런 마음 졸임과 그 갈등 속에서 그 과정은 힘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요, 이 까마귀를 우리가 이렇게 우리에게 도움을 주고 하는 사람을 까마귀로 표현하는데, 까마귀는요, 원래 아주 이기적인 동물입니다. 까마귀는 개걸스러운 습성을 가지고 있고 절대 자기 거를 남이랑 양보하는 그런 짐승이 아니에요. 그리고 까마귀가 이 고기를 가지고 오는데 까마귀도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렇죠? 예, 우린 까마귀 힘든 거 생각 안 하고 까마귀가 가져왔어요. 감사해요. 하나님 은혜입니다. 얘기하는데, 여러분, 모든 것은 누군가의 희생과 누군가의 헌신 속에 오는 것이지 그냥 온 게 아닙니다. 나에게 그걸 도움을 준 사람은 그 사람의 희생이고 그 사람이 어떤 그 부분을 감당했기 때문에 나에게 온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겨우겨우 살게 하시는 이 광야의 기간을 거기면서 마치 이런 것 같아요. 1분 동안 휴식하다가 1분 잠수하고 겨우겨우 숨쉬고 다시 잠수하고, 그런 속에서 우리가 이 광야의 시기를 겪을 때 참 이런 고통스러운 경험들이 누구에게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광야의 경험은 나를 잊으셨는가? 하나님이 나를 잊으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를 좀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나 봐. 너무 오랫동안 하나님이 나를 어떤 말씀도 안 하시고 잊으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만큼 하나님은 오랫동안 기다리고 잊혀진 세월을 보낸 사람이 아마 성경에서 제일 오랜 시간 기다린 사람이 모세라고 생각이 됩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40년, 미디안 광야에서 몇 년을 보냈다고요? 40년. 40년이라는 시간은 정말 짧은 세월이 아닙니다. 긴 시간이에요. 긴 기다림이에요. 너무너무 그냥 일어났다가 기절했다가 잠잤다가 일어나도 또 10년, 20년, 30년, 40년. 너무나 긴 기다림 속에서 아, 이제 하나님이 나를 완전히 잊으셨구나. 나 이렇게 늙어서 죽겠구나. 그 하나님 이게 만약에 훈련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이제 너무 훈련 많이 시키지 마시고 좀 저를 써주세요. 훈련 받다가 죽겠습니다, 하나님. 40년이나 훈련 받으면 어떡합니까? 나 이제 노안이 와서 글자도 잘 안 보이고 다리 뼈소리, 무릎에 뼈소리 나고 지금 아침마다 몸이 힘든데 하나님 이렇게 늙도록 하나님 계속 훈련시키십니까? 하나님 나를 잊으셨습니까? 하나님 나를 잊으셨습니까? 그렇게 부르짖는 그것이 또 광야입니다. 그러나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렸는데 하나님께서 그 80의 모세를 부르셔서 출애굽의 역사를 인도하는 하나님의 구약의 가장 위대한 리더로 세운 것도 또 바로 그 모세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광야는 고통의 현장이고 외로움의 현장이고 버려짐의 그런 느낌이지만 이 광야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회복하고 관계성을 다지는 그런 장소입니다. 이 광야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는 겸손을 배우고 지혜를 배우고 그리고 우리의 영적 내공을 쌓는 그런 것이 광야의 시간이죠. 여러분 중에 지금 광야의 시기를 겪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중에 하나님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금방 응답해 주지 않습니까? 그 기다림 때문에 지쳐 있는 그런 영혼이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모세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세처럼 오랫동안 기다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또 오늘 이 엘리야, 이 그릿 시냇가에 숨고 또 사르밧에 가서 머물라 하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 광야와 같은 곳에 가서 있었던 그 사람, 이 엘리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람 치고 이 광야의 경험을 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광야를 통과할 때, 이 광야라는 학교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어져 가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광야 학교입니다. 마지막 엘리야의 삶을 통하여서 세 번째 주시는 키워드는 오늘 우리 설교 제목처럼 뜻밖의 발견입니다. 뜻밖의 발견. 여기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숨으라. 그리고 거기로 가라. 사르밧으로 가라. 그러면 거기 가서 사르밧 과부가 너를 도와줄 거다. 옛날 성경에는 공궤할 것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너를 돌보아주고 너를 먹여줄 거다 이렇게 얘기돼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은 그냥 잘 이해되는 말씀이 아니라 갸우뚱하는 말씀 아닙니까? 이게 이런 말씀을 들었을 때 엘리야도 아니 사르밧에 가서 거기 가서 숨으라. 거기 가면은 도와주는데 누가 도와준다 그래요? 사르밧 과부가 도와준다 그럽니다. 여러분, 과부는 구약에 있는 3대 약자입니다. 3대 약자가 누구죠? 어린아이, 고아, 과부, 나그네. 이 3대 약자입니다. 과부가 어떻게 이런 것들을 도와주고 있겠습니까? 아마 엘리야는 이때 가면서 그래도 하나님 뭐 설마 진짜 뭐 있겠지. 설마 그냥 아무것도 없지는 않겠지. 근데 가봤더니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림 보여주시죠. 네, 저게 여기 사르밧 과부가 갖고 있는 전부예요. 떡도 없고 통에 가루랑 병에 기름 조금이요. 진짜 없어도 너무 없는, 아무것도 없는 이 사르밧 과부의 모습이죠. 근데 엘리야가 가서 거기서 또 하나님 명령을 따라서 그걸 달라고 합니다. 그걸 달라고 하는 사람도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거의 없는데. 그래서 자기도 미안했는지 조금 달라고 얘기하죠. 조금 달라. 그리고 떡도 이렇게 한 조각 띄어서 그냥 조금 달라고 했는데 그 조금도 과부에게는 과분한, 왜냐하면은 그게 전부거든요. 그게 전부였어요. 그 전부를 달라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이런 장면들 생각해 보면은 지금 기근 피해서 왔는데 하나님 명령 따라서 왔는데 여기도 그렇게 넉넉한 환경이 아닌 거예요. 내가 위로받으러 왔는데 내가 위로해줘야 되는, 오히려 위로해줘야 되는 사람을 보게 된 것이죠. 도움받으러 왔는데 도와줘야 되는 그런 영혼을 보게 된 것이죠.
오히려 나보다 더 어려운 영혼을 발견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이 엘리야가 이 사르밧 과부의 가정에서 머물면서 그 가정이 복음이 전해지고 또 그것에 이방 땅 사르밧에 복음이 전해지는, 이방 땅에 전해지는 최초의 사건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의 마지막 부분은 바로 그것입니다. 세렌디피티의 경험입니다. 뜻밖의 발견이죠. 뜻밖의 발견. 영적 변화와 성숙은 이 뜻밖의 발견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내가 나의 필요를 따라서 찾았어요. 나 도와줄 사람을 찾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을, 내가 도와줘야 될 영혼을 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항상 내 머릿속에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도와주실까, 나 도와줄 그런 상황만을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일들을 진행하는 그 일 속에 한 영혼을 살리는 일들에 나를 초청하시고 부르셔서 그 일에 동참하도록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계시는 것을 그때 깨달은 겁니다. 그것이 뜻밖의 발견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항상 나 자신의 문제에 골몰해 있어요. 그래서 내 문제, 기도하는 것도 나의 문제, 나의 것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변의 삶 속에서 일하시면서 우리의 시야를 넓히셔서 주변을 바라보게 하세요. 지구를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구에 있는 게 아니라 지구를 벗어나는 겁니다. 신앙의 위대한 발견은 내 문제와 내 삶의 어떤 것들 필요에만 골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역사하시고 내 삶 속의 주변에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뜻밖의 발견을 통하여서 영혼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일들을 경험하게 하시고 동참하게 하시는 일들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뜻밖의 깨달음, 이 뜻밖의 발견을 통하여 하나님은 변화와 성숙의 장소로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고 부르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오늘 지금도 우리 삶에 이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관점만 고집하는 것을 내려놓고 삶을 보십시오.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내 주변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영혼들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일에 믿음으로 동참하는 그런 뜻밖의 발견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능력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